안녕하세요, 깐쭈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들 건데 단 설탕하고 우유 두 가지로만 만들 거예요. 네, 첫 번째는 우유를 따라주세요. 조금 따라주세요. 네, 이거 우유 따라주시기 전에 얼음이랑 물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중탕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네, 넣어주세요. 네, 이 정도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거품 날 때까지 계속 섞어요. 잠깐만요. 섞고 오겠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설탕을 넣을 거예요. 설탕은 우선은 한 숟갈만 넣어주세요. 방금 뭉텅이 들어간 것 같은데? 아, 그럼 이따가 덜 넣으면 되죠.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? 괜찮아요. 설탕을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달아져요. 그럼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네, 카메라가 잠깐 떨어지려 해가지고 다시 껐다 했어요. 네, 그럼 이제 얘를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히 세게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이제 섞고 거품을 충분히 내주신 다음에 냉동실에다 3분에서 5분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. 이게 스텐 그릇이 아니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텐 그릇이 한 개밖에 없어서 비닐봉지에다 했어요. 근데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근데 좀 녹았어요, 살짝. 근데 이게 슬러시처럼 쪄도 돼요. 네, 그러면 후기는 맛있고요. 이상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